동현입니다. 자, 이제 참외 풍경이 하염없이 바뀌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육묘에서 이제 참외 정식으로 넘어가는 단계다, 이렇게 보면 돼. 자, 지금 스타트 하신 분들은 이제 십이월, 십일월 이제 십오일을 기점 잡아가지고 스타트가 좀 낮게 된 것 같고, 그리고 십일월 이제 이십오일 기점으로 좀, 어, 정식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있다가 좀 중간에 쉬고 이제 십이월 이제 십일쯤에 좀 정식이 좀 낮게 될 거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 중간에 공백이 나오는 거지. 예, 통상 한, 한 십일에서 한 십오일 보름 정도의 공백이 살짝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있다가 십이월 뭐 십일부터 뭐 이십일, 이십오일까지 서서히 또 이어질 것 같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지금 현재 육묘에서 어마어마한 이 차 피해를 많이 느꼈을 겁니다. 어떤 이 차 피해? 고온 장애. 그죠? 이게 그대로, 어, 범포 정식하고 나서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온도 체크를 해야 돼. 음, 제가 다시 한번 표현하는데 참외의 적정 온도는 삼십 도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뭐 삼십오 도, 사십 도가 아니에요. 뿌리가 정말 튼튼할 때는 깨놓고 뭐 사십 도에도 견디지. 근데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삼십오 도, 사십 도는 확, 확, 어, 물러버리거나 말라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필히 이제 온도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해주세요. 자, 범포 가서 범포는 자, 대형 비닐이 있고, 그리고 안에 이제 터널 비닐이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터널 아래 온도가 하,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터널 안에 온도 체크해서, 자, 깨놓고 아싸리 터널 안 덮고 그냥 바로 이게, 어, 한낮에 터널을 삐끼가 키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자, 이때, 어, 중요한 포인트는 물입니다. 물. 물을 잘 주면서 터널을 홀랑 까가지고 키우는 게 현명하지 않느냐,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자, 그리고 대다수, 어, 정식하고 일. 포기 관주를 하죠. 맹물로 포기 관주를 하고, 그 다음 한두 번 더 포기 관주하면서 이때, 어, 육묘 이 정식 비료라고 표현하겠지. 정식 비료를 줍니다. 자, 스물딴 말 다라이에, 자, 저 같은 케이스는, 자, 보면은 농현피, 이게 이제 인산에다가, 어, 해조 추출물이 좀 들었다. 아, 해조, 어, 추출물 좀 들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자, 이건 이제 또 강한 밝은, 그리고 뿌리 쪽에 좀 더 더, 얘는 죽은 굵은 뿌리를 빼고 농현피는 새근 잔잔한 뿌리를 만든다, 이런 개념으로 저는 이걸 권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어, 팬텀. 자, 팬텀도 정량을 권해요. 그래서 스물딴 말에 팬텀 한 개, 그리고 이제 강한 밝은 오백, 그리고 농현피 오백 이렇게 권합니다. 왜? 뿌리가 적기 때문에, 약하기 때문에. 자, 근데 이거는 하나의 전략이지, 이걸 제가 한다고 해서 아, 이게 무조건 맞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각자의 전략에 맞게. 자, 펜타 같은 케이스는 음, 뭐 좀 진하게 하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연하게 하든 진하게 하든 하, 효과는 거의 비슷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굳이 억지로 진하게 해서 잎색을, 어, 잎색에 이 차 피해를 줄 필요는 없다는 거지. 자, 식물의 잎색에 장애를 주면은 광합성에 문제가 옵니다. 자, 광합성에 문제가 오면 내리는 뿌리, 뿌리에 또 문제가 온다. 이렇게 좀 더 더 쉽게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어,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굳이 굳이 정량이 존재하는데 요걸 좀 더 더 생각을 해주길 바래요. 자, 그리고 어, 이미 정식하고 뿌리가 내리기 전에 이때 어, 순의 양이 많이 결정이 돼요. 자, 이때 이때 대다수 저는 이제 참외 이제 골이 있으면 참외 심는데 요 위주로만 물을 좀 낮게 주라 그래요. 근데 간혹 이 전체에 다 물을 좀 낮게 주는 분들이 계셔 이렇게 줘버리면 뿌리가 내리기 시작하면 하염없이 뿌리가 흘러갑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표현하는데 열매가 적을 때는 굳이 뿌리가 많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뿌리가 좀 더 더 깊이 들어간 게 더 현명합니다. 자, 열매가 없는데 뿌리가 많아서 지상부가 확확 우거지기 시작하면 이 순의 양을 어떻게 감당하시겠습니까? 자, 이때부터 이미 뿌리 컨설팅이 시작이 되어야 됩니다. 자, 다시 말해서 한 줄만 줘가 이 심는 데 위주로만 물을 잡아내서 뿌리의 깊이를 만들어 내야 된다. 이렇게 좀 표현하고 싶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어, 수정하기 전에 이때 이미 어, 순의 양 관리가 들어가야 된다. 자, 어, 시작점은 온도고 폭발점은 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물이 없으면 생각보다 뿌리는 확확 안 나가. 자, 지금 더군다나 지온이 높기 때문에 물만 만나면 뿌리는 신나게 나갑니다. 자, 이때 <laughs> 지상부에 열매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신나게 잎줄기가 나간다. 이걸 항상 기억을 해 주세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 육묘 비료, 그 정식 비료는 하나의 방향이지 무조건은 아니에요. 근데 저라면 합니다. 왜? 강한 발근은 어, 주근, 그리고 농현피는 세근. 이 뿌리를 빨빨빨 만들어주면 확실히 덜 시든다는 거지. 빨리빨리 어, 뿌리가 형성이 된다. 이렇게 좀 더 더 쉽게 표현하고 싶네요. 자, 필히 팬텀을 어, 포기 간주나 포기 간주할 때 좀 해주기를 좀 권합니다. 자, 항상 <laughs> 무엇이 중요한지를 판단해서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 주세요. 어, 이 소량의, 이 어떻게 보면 소량이죠. 어, 이 적은 비료로 뿌리가 바뀐다. 이 점을 항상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상 합시다. 이상입니다.